반갑습니다. 네, 우선 단체 인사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Lights on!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입니다.
아, 무대가 Lights on 밝아졌습니다. 한 분씩 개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온앤오프 레몬 목소리 민균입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의 막내 유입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의 센세이션 이션입니다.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의 온팀 리더 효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의 오프팀 리더 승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의 와이엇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중요한 컴백 날인 만큼 긴장도 되고 기대감도
네, 효진입니다. 어, 먼저 오늘 저희 쇼케이스에 와주신 우리 기자님들께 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어, 저희 온앤오프가 또 이제 Bye My Monster 활동 이후에 되게 오랜만에 컴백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일단 팬분들에게 저희의 새로운 곡을 들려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컴백을 앞두고 항상 저희 음악을 좋아해 주실까 하는 그런 걱정이 들곤 하는데 어, 이번 활동도 이번 앨범 활동도 열심히 해서 많은 분들께 어, 사랑받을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션 씨.
네, 이션입니다. 어, 사 년 만에 정규 앨범이라 일단 어, 기대가 되고 설레는 마음이 큽니다. 어, 그리고 제일 먼저 저희 옆을 지켜준 어, 퓨즈에게 너무 고맙다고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승준입니다. 정규 앨범으로 이렇게 나오게 돼서 정말 기쁘고 좋은 노래를 또 많은 분들께 들려드릴 생각에 또 설렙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은 기자님들이 관심 가져주셔서 오늘 하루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이엇입니다. 또 이렇게 기자님들과 함께 만나뵙는 게 거의 오랜만이거든요. 바람이 분다 이후로. 그래서 너무 긴장되면서도 또 오랜만에 또 컴백인지라 또 설레이는 마음으로 또 할 생각에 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무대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민균 씨.
네, 민균입니다. 어, 열심히 준비한 만큼 어, 보여드릴 수 있다는 네, 마음이 너무 감사드리고 또 행복한 네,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유입니다. 어, 또 오랜만에 정규 앨범을 낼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저는 딱 하나인 것 같아요. 변하지 않는 마음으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변하지 않는 마음으로 열심히 또 <laughs> 활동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으로 이렇게 기자님들께 타이틀곡 The Stranger 뮤직비디오와 무대를 공개했습니다. 첫 공개 소감 말씀해 주실까요?
네, 승준입니다. 저희 온앤오프가 십 개월 만에 이렇게 컴백인 만큼 뭔가 긴장감은 갖되 즐거운 마음으로 무대에 임했고 뭔가 활동을 시작하는 만큼 뭔가 설레는, 설레고 기대가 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활동 레디 액션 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무려 사 년 만에 정규 앨범 발매입니다. 각오가 남다를 수밖에 없겠죠. 활동 앞두고 어떤 다짐들을 했을까요?
어, 효진입니다. 네, 이번 정규 앨범명이 온앤오프 My Identity인 만큼 온앤오프의 어, 아이덴티티를 확실히 보여드릴 수 있다, 있을 것 같은 있다고 할 수 있는 그런 앨범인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정규 앨범 활동을 통해서 저희를 어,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 온앤오프가 어떤 그룹인지 또 확실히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어, 이션입니다. 어, 첫 정규 앨범을 이제 퓨즈들이 굉장히 좋아해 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 이제 두 번째 정규 앨범이라 좀 부담이 됐지만 어, 결국엔 그 좋은 음악이 좋은 결과를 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이번에도 자신감을 가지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온앤오프 하면 사실 앨범에 담긴 세계관도 늘 궁금해지거든요. 이번 앨범 컨셉 어떻게 될까요, 승준 씨?
네, 이번 정규 이 집 Part 원 온앤오프 My Identity는 저희 온앤오프만의 강렬한 힐링 에너지가 담긴 앨범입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발-, 앨범, 아니, 정규 앨범 일 집을 발매한 이후 사 년 만에 발매한 만큼 저희 온앤오프가 뭔가 확장된 음악과 퍼포먼스를 준비했고요. 어, 저희가 꿈을 쫓는 여행자로서 어둠 속에 있는 이들에게 희망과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전하자라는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곡입니다. 네, 세상이 정한 절대적인 기준이 아닌 우리 온앤오프만이 정한 기준에 맞춰 우리의 이야기를 써서 only one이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우리 온앤오프의 정체성을 알 수 있는 그런 앨범이었습니다. 조금 전 공개한